술 한 잔으로 영웅을 속이려 한 자. 그러나 그날 밤 유성추는 달빛 속에서 두 쪽이 났다. 변희, 황건적 출신으로 전란 후 조조에게 항복해 사수관을 지키던 무장이다. 무기는 유성추를 들었고 그 위력으로 이름을 날렸지만 성품은 잔꾀가 많고 교활했다. 관우가 오관을 돌파하며 오는 길에 여러 장수를 베었다는 소식을 듣자 변희는 정면 승부는 불가능하다 판단했다. 관우를 환대하는 척하며 잔치와 술자리로 유인해 암살하기로 한다. 관문의 병사들을 미리 숨기고 관우가 취하면 일제히 덮쳐 죽일 계획이었다. 하지만 사수관 근처의 진국사에 있던 승려 보정이 이를 눈치채고 관우에게 경고한다. 술책은 미리 들통났고 관우는 평온히 잔치에 들어와 그 눈빛 하나로 모든 것을 간파했다. 잠복한 병사들이 들이닥치자 관우는 청룡언월도를 휘둘러 순식간에 모두 베어버렸다. 변희는 허겁지겁 도망치며 마지막으로 유성추를 내던졌지만 관우는 도로 그것을 쪼개버렸다. 한 줄기 쇠불빛이 흩어지고 변희의 몸은 그대로 두 동강 났다. 의를 꺾으려 한 술수는 결국 자신을 베었다. 변희.